안녕하세요. 아일랜드를 가장 잘하는 유학원 링고스파이의 카일입니다. 2023년 들어가지고 첫 영상인데요. 오늘 아주 특별한 분하고 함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와.
<laughs> 네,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젠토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젠토님 굉장히 영상에 오랜만에 등장하셨네요.
아, 저 4년 만이죠.
네, 머리도 아주 많이 기르시고요.
아, 완전 많이 변했죠.
네, 처음에 못 알아봤어요.
아, 좀 예쁘게 나와야 되는데.
네, 머리를 굉장히 많이 기르셔가지고 어떻게 보면 저희가 아일랜드에서만 영상을 쭉 찍다가, 그쵸?
아, 그쵸. 그니까.
네, 지금 한국에서 영상을 이제 또 어떻게 찍게 됐는데요.
아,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일단 출발하면서 얘기할까요?
출발할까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어떻게 지냈어요?
와, 저는 일단 유튜브도 안 하고 있었고, 그러니까 아일랜드 갔다가 뉴질랜드 갔다가 돌아왔는데 공교롭게 코로나가 탁 터졌어요.
맞아요.
그래서 진짜 운이 좋았거든.
맞아요.
들어오고 이틀 뒤에 코로나 터져서 다 막혔으니까. 이제 한국에 있으면서 학교 다니고, 드디어 학교를 졸업하고, 예, 회사 생활도 하고, 예, 진짜 이제 나는 그렇게 살지 몰랐는데 정말 typical한 한국 생활.
아, 학교 졸업했어요? 맞아요. 회사 취직했었죠? 무슨 회사 다녔어요?
저는 이제 영상회사.
역시.
예, 이제 아일랜드 그 인연이 계속 이어졌던 것 같아요.
네.
그때 영상을 제대로 만들기 시작해서 카이랑 일도 많이 하고 영상회사에 굉장히 쉽게 또 들어갔었죠.
네네.
1년 하니까 힘들더라고요.
네. <laughs> 힘들죠.
내 성격이 회사 생활할 성격은 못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때려치고.
<laughs> 저희도 코로나 시기를 또 유학원으로서 겪었죠. 그래서 굉장히 또 힘든 시기를 겪고 그 시기가 잘 마무리되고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고 나서 2023년이 딱 시작되고 나니까 다시 이제 아일랜드로 어학연수나 워홀을 떠나시는 분들이 이제 폭발적으로 좀 많이 늘고 있다고 좀 저는 체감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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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진짜?
네네.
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 최근에 다시 연락이 닿아가지고, 그쵸?
음,
저희 같이 이렇게 좀 몇 번 만나고 뭐 하다 보니까 같이 일을 제가 조심스럽게 젠토님에게 제안을 드렸어요.
음,
같이 일을 좀 해보면 어떻겠냐라고 해서 또 젠토님께서 또 흔쾌히 수락을 해주셔가지고 <laughs> 네, 젠토님께서 저희 링고스파이와 함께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음, 음.
<laughs>
와, 그러니까 뭔가 나도 마음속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 회사 생활을 하는 것도 하는 거지만 나는 유학이라는 것을 굉장히 좋게 생각을 하고 사람들이 엔간하면 한 번쯤은 해외 생활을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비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또 링고스파이가 그 비전을 실행하는 사람이니까 사실 같이 일하면 시너지가 나겠다라는 생각은 계속 하고 있었어.
맞아요. 네.
근데 아무래도 현실적으로 내가 링고스파이와 일을 하는 것보다는 스펙을 좀 쌓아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같이 그만 일을 하고 회사 생활 했던 건데 딱 내가 퇴사할 시즌에 맞춰서 코로나가 거의 끝났고 또 링고스파이가 갑자기 문의가 엄청 들어오고 사람들이 막 등록을 하면서 지금 같이 딱 일하면 시너지가 딱 확실히 잘 나겠다 싶더라고.
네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연유로 젠토님을 모시고 오늘 영상을 하나 찍을 건데 좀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요청을 많이 해주셨던 영상이에요.
음, 음.
젠토님께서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아일랜드에 계시는 동안 어학원을 굉장히 많이 다녀보셨잖아요.
34개?
그 정도 맞아요.
예, 미쳤지.
예, 다녀보셨죠. 우리가 그때 그게 아마 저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그 집에서 술을 마시면서 한번 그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어, 어, 맞아.
네. 뭐 여러 가지 기준을 나눠서 그걸로 이제 순위를 한번 매겨서 한번 어학원을 한번 총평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라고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음, 맞아. 음,
그리고 나서 또 저는 코로나 끝나고 와서 아일랜드를 또 두 번이나 출장을 갔다 왔잖아요. 그리고 이제 어학원들을 또 돌아다녀 봤고 그 코로나 이전과 이후에 달라진 어학원들의 모습을 또 함께 추가해서 정보를 담아서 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면 재밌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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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아, 근데 4년이 지나가지고 내가 기억이 날까 했거든, 솔직하게.
맞아요. 기억나요, 근데?
아, 근데 진짜 신기하게도 기억이 나더라고.
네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좀 더 명확하게 기억이 났어. 그러니까 그때는 정보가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훨씬 디테일하게 내가 알고 있긴 했지만 뭐랄까 이렇게 되게 중구난방인 느낌이 좀 있었어.
음, 네. 음, 음. 네네네.
근데 지금은 딱 특징적인 어학원이 탁탁탁탁 뭔가 한 줄 평으로 기억에 남는 느낌이랄까?
음, 음.
약간 자주기란 것들을 다 떨쳐버리고 그리고 내가 찍었던 영상들이 있으니까 이번에 또 영상들 한번 쭉 보고 왔어요.
네네네. 음, 음,
그걸 보면서 또 기억이 또 새록새록 나기도 하고 그렇더라고.
음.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래서 꽤 괜찮은. 그리고 대망 1위!
아,
그냥 진짜 가면은 만족해요.
네. 트렌디하고 영하고 막 이런 느낌은 조금 아니에요.
예. 아, 이거는 정말 이것만큼 아일랜드를 제대로 즐길 수 있는 일은 없죠, 사실.
맞아요. 그럼 다음 영상 기대해 주시고요.
아, 이렇게 황급한 마무리.
네. <laughs> 지금까지 아일랜드를 가장 잘하는 유학원 링고스파이의 카일이었습니다.
젠토였습니다.
안녕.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 <laughs> 굉장히 민망하네, 이거.
<laughs>